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물류산업에서 가장 인상적인 선박 중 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씨제이 대한통운의 대형 선박입니다. 첨단 기술과 뛰어난 운항 효율성을 갖춘 이 선박은 한국의 해양공학 기술력과 글로벌 무역에서의 기업 신뢰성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항구에 정박해 있는 모습을 처음 보는 순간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대한 선체와 유선형 디자인은 물의 저항을 최소화하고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강철로 제작된 선체에는 첨단 방청 코팅이 적용되어 어떠한 해상 환경에서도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특유의 색상과 로고는 수평선 위에서 더욱 선명하게 돋보입니다. 유체역학적으로 설계된 선수와 파도를 가르는 구조는 거친 파도 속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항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갑판은 넓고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으며 대형 크레인과 자동 하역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어 대량의 컨테이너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조명은 전부 엘이디로 되어 있어 에너지 절약과 야간 작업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 선박 내부로 들어가면 실용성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승무원 선실은 장거리 항해를 고려해 넓게 설계되었고 편안한 침대와 개인 수납 공간, 에어컨, 인터넷 연결 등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식당 겸 휴게실은 영양가 있는 식사를 제공하며 근무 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타실, 즉 선박의 두뇌에 해당하는 공간에는 최신 항법 장치, 레이더, 지피에스 통합 시스템, 자동 항로 설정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선장과 항해사가 언제든 완벽한 상황 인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은 엔진 성능, 기상 상황, 화물 안정성 등의 필수 정보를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선박은 탁월합니다. 연료 효율이 높은 첨단 대형 디젤 엔진을 장착해 높은 순항 속도를 유지하면서도 연료 소모를 최소화합니다. 소음과 진동은 특수 설계로 최대한 줄였으며 이는 승무원의 생활 환경을 개선할 뿐 아니라 해양 생태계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안정장치는 파도에 의한 흔들림을 줄여 거친 바다에서도 부드러운 항해를 제공합니다. 화물 처리 속도는 매우 뛰어나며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수천 개의 컨테이너를 기록적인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기술도 주목할 만합니다. 배기가스 정화 시스템, 첨단 밸러스트 수 처리 장치, 최적화된 선체 설계는 탄소 배출량을 줄여줍니다. 이는 국제해사 규정을 준수할 뿐만 아니라 씨제이 대한통운의 지속가능 경영 목표와도 부합합니다.
가격 면에서 이 정도 급의 선박은 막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사양과 계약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건조 비용은 칠천만 물결표 일억 달러 사이입니다. 연료비, 승무원 급여, 정비, 항만 이용료 등 운영 비용이 발생하지만 이 선박의 높은 효율성과 자동화 기술 덕분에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씨제이 대한통운의 이 선박은 강력한 설계, 첨단 기술, 뛰어난 성능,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운영이 결합된 현대 해양 혁신의 모범 사례입니다. 항구에서 바라보든 조타실에서 경험하든 이 선박은 매 항해마다 신뢰와 성과를 보장합니다.